안녕하세요. 리얼 연애 전문가 한방언니입니다. 오늘도 제가 십 년이 넘게 커플 매니저 일을 하면서 쌓인 빅데이터에 기반한 팩트 폭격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삼십 대 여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 다섯 가지인데요. 차마 여성 회원분들의 면전에 대고는 못했던 이야기들을 오늘 영상에서 가감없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대 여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 첫 번째, 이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우리나라 삼십 대 여자들 구십구 퍼센트가 다 하고 있는 착각인데 바로 본인이 동안이라는 착각입니다. 저 어디 가면 삼십 대 같다는 소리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평소에 다섯 살, 여섯 살 더 어려 보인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 이런 얘기는 그냥 이제 저는 기본 인사말이라고 생각하고 들을 정도예요. 근데 현실은 처참합니다. 만나고 온 남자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은 웃을 때 주름이 너무 심해요. 이십 대도 아닌데 왜 그리 풋풋한 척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팔자주름에 파운데이션이 끼어 있던데요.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듣습니다. 여성분들이 물론 본인들이 보고 자란 예전 구십 년대 때 삼십 대에 비하면 동안인 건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본인이 예전 세대에 비해 젊어진 만큼 다른 사람들도 전부 그만큼씩은 젊어졌다는 겁니다. 본인이 동안이라고 생각하는 여성분 열 명 중 아홉 명은 전혀 동안이 아니에요. 삼십 대 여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 두 번째, 결혼의 결정을 본인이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 실제 여성 지인이 변호사 남성분과 삼 년간 교제를 하고 있어요. 나이는 삼십 대 후반이고요. 언제 결혼하냐고 물어보면 지인은 항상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하자고 할 때 하겠죠 라고요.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했을 때 결혼의 결정권은 그 남자에게 있습니다. 아주 잘 나가지 않지만 그래도 나름 전문직에 나이는 삼십 대 후반이지만 외모도 나쁘지 않고 아주 많은 재산은 아니지만 그래도 월 천 이상은 버는 전문직 남자예요. 여자에 비하면 가진 것도 사회적으로도 지위가 높습니다. 제가 커플 매니저라서가 아니라 진짜 현실적으로 만약 그 변호사가 제 친오빠라고 하면 저는 한치도 <laughs> 망설임 없이 더 어리고 더 직업 좋은 여자를 만나라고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예시는 그 남자가 전문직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특별한 케이스가 아닙니다. 대부분 삼십 대, 사십 대 커플들의 만남은 이런 경우가 많아요. 주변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결혼의 결정권은 남자한테 있다는 걸요. 그리고 남자가 선뜻 결혼하자는 말을 안 하기 때문에 나이가 찼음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못하고 있다는 걸 말이죠. 사실 당사자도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인정하고 싶지가 않겠죠. 남자가 여자를 진짜 좋아하면 결혼을 서두르게 돼 있습니다. 이건 백 퍼센트 사실이에요.
삼십 대 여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 세 번째, 본인이 아직도 이십 대 시절의 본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말로는 그냥 이제 내 나이 삼십이야, 나 눈 낮아졌어, 많이 낮춘 거야 라고 하지만 항상 도돌이표처럼 이십 대 때 잘 나갔던 오빠들을 만났던 그 예전 얘기를 매번 꺼냅니다. 예전에는 내가 의사도 만났고 무조건 대기업 이상 아니면 안 만났어 등등. 물론 이렇지 않은 여자들도 있지만 삼십 대 중반까지 결혼을 못하는 여자들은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부끄러운 말이지만 솔직히 저도 삼십오 전까지는 이십 대의 저를 버리지 못했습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십 대의 나, 남자들한테 이쁨만 받았던 그 기억에 멈춰있고 싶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기억에서 벗어나오질 못하고 헤매는 여자들을 저는 정말 많이 봤고 지금도 보고 있어요. 솔직히 정말 힘듭니다. 안타깝기도 하고요. 제 실제 지인 역시도 나이가 삼십 대 후반인데도 불구하고 헤어진 그 오빠가 집은 좀 살았었지. 그 오빠하고 결혼했으면 내가 돈 걱정은 안 하고 살았겠지만 성격이 안 맞아서 내가 찬 거야 라고 얘기를 하지만 제가 보기에 그 여성 지인은 분명히 차인 게 맞습니다. <laughs> 객관적으로 제가 옆에서 봐도 제가 그 남자의 조건이었으면 그 지랄 맞은 여자 안 만나고 말 잘 들어주는 어린 여자 만날 거예요. 삼십 대 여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 네 번째, 이제 와서 스펙을 더 쌓으면 더 좋은 남자를 만날 거라는 착각입니다. 삼십 살이 넘은 여성이 대학원을 가고 스펙을 더 쌓으면 조건이 훨씬 더 좋은 남자를 만날 거라는 착각을 해요. 근데 누구나 정말 알아주는 전문직이거나 돈이 많지 않은 한 남자 기준에서는 여자의 외모와 나이가 훨씬 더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삼십 대가 이미 넘어버린 시점이라면 피부 관리를 더 하고 외모에 조금 더 투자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 다시 대학원을 간다고 해서 남자들이 오, 대학원까지 나왔다고? 대박! 이러면서 조건이 더 좋은 남자가 들이대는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심지어 연봉 천만 원이 더 올라간다고 해도 본인이 만날 남자가 의사로 바뀌는 것도 아니니까 차라리 그 시간에 그 돈으로 피부 관리샵을 가서 피부 관리를 하고 필라테스 가서 운동을 더 하는 게 현실적으로 좀 더 나은 전략입니다. 삼십 대 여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 마지막 다섯 번째, 본인은 모든 걸 내려놨고 쿨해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종종 본인은 비혼주의자라고 코스프레를 하고 남자 그딴 거 없어도 인생 재밌게 살고 있다고 눈물겨운 연기를 해요. 주변에 같이 어울리던 내 눈에 별거 아니었던 친구가 결혼을 잘해서 아이를 낳고 잘 사는 걸 보면서 축하해, 너가 결혼해서 너무 좋다 등등 좋은 얘기를 많이 하지만 실상 속은 썩어 들어갑니다.
본인도 축하해주고 괜찮다고 하지만 괜찮은 게 아니에요. <laughs> 물론 정말 간혹 가다가 가뭄에 콩나듯 진짜 쿨한 여성도 있기는 있습니다. 만 명에 한 명 정도? <laughs> 하지만 본인의 감정이 그렇게 생각하려고 노력을 하는 건지 아니면 질투를 숨기려고 하는 건지 <laughs> 제 눈에는 다 보여요. 여자 회원들이 오면 항상 하는 말이 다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그 애가 그렇게 결혼을 잘할지 몰랐어요. 집안이 좋지도 않았던 애인데 복을 타고났나 봐요. 부러움 반과 질투 반인 게 <laughs> 저한테는 확실하게 느껴지죠. 삼십 대 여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진심으로 비혼을 원하고 독신주의로 살려는 여성분이 아니시라면 조금이라도 결혼에 대한 생각이 있다면 부디 현실을 받아들이고 자신을 속이는 일을 멈추고 본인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현실은 절대로 변하지 않은 채로 돌이킬 수 없는 시간만 흘러가게 될 겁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방언니였습니다.